아, 우리 김하성 선수 반갑습니다.
어, 아, 네.
아유, 아, 간단하게 우리 어, 팬들한테 어, 근황 한마디. 음.
어, 지금 시즌 중이라 열심히 야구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한국인 최초로 삼십 도루를 포함하고 그리고 최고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스스로 만족을 하는지 아니면 어떤지.
네. 네. 어, 사실 선수로서 만족한다는 건 사실 좀 이, 네.
음.
만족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보니까 시즌 초반에 좀 타격 이, 이게 다소 살아나지 못하고 좀, 어, 부진, 어려웠었는데 지금 이제 반등을 하고 지금 커리어 하이를 달리고 있는데 어떤 게 계기가 됐는지 좀 그게 궁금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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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매년 좀 계속 한 단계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싶어서 좀 뭐 훈련량이라든지 뭐 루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가지고 가고 꾸준하게 하면서 어, 좀 노력한 부분들이 어, 일단 그래도 작년보다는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네.
음. 음. 지금 매년 더 발전된 성적으로 지금 빅리그에 정착을 하고 있는데 어떤 점이 좀 주요한지 그거에 대해서 좀 궁금한.
어, 일단 어찌됐든 메이저리그 삼 년째 지금 시즌을 치르는데 이 삼 년째 치르면서 이 좀 경험?
음.
그 적응?
음.
약간 그 좀 적응을 한 것 같고, 뭐 첫 해 그리고 작년 뭐 이런 경험들이 올 시즌에 좀 그래도 작년보다 더 좋아질 수 있는 좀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역사상 지금 처음으로 엠엘비 시즌을 한국에서 이제 시작하게 됐는데 그거에 대해서 소감이 어떤지.
네네. 어, 일단 너무 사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네, 그 한국에서 이제 메이저리그를 한다는 것 자체가, 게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영광스럽고, 또 그 자리에 제가 또 가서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걸로도 좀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또 뭐 계속 말했지만 뭐 한국 야구 팬분들도 좀 같이 즐겼으면 좋겠고, 그거보다는 이제 또 그 어린 아마추어 야구 선수들이 사실 이렇게 좀 경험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좀 경기하고 약간 이런 것들을 좀 어린 친구들이 좀 많이 보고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음. 어.
네.
그리고 원래 뛰었던 고척에서 하니까 좀 더 뭔가 많이 더 보여줄 수 있는 환경이 될 것 같고.
네. 네, 일단 그래도 제 홈이, 홈이었기 때문에 네.
음.
또 고척에서 또 경기를 한다는 게 또, 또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감회가 남다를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고척, 어, 서울 시리즈, 시리즈 하는데 키움 선수들한테, 동료들한테 연락이 오는 선수가 있는지 그게 궁금한데.
아, 일단 뭐 키움 선수들이랑은 항상 좀 뭐 아직도 연락을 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아, 누구?
뭐, 뭐 정후, 예, 지열이, 뭐 재현이 형, 좀 뭐 그냥 대부분 또 연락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그냥 그렇게 세 명이랑 가장 또 친하기 때문에 예,
정후. 어. 어. 아, 그리고 이제 이정후 선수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이정후 선수가 내년에는 메이저리그 진출을 할 거다라는 이제, 어, 발표를 했는데 이정후 선수에 대해서 해주고 싶은 한마디, 후배로서.
예, 예, 예. 어, 일단 정후 자체가 워낙 좋은 선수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물어봐요. 관계자들도. 어, 정후가 오면은 어떨 것 같냐.
음.
어, 저는 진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좀 첫 해부터 분명히 잘할 거다.
음.
그거는 정말 첫 해부터 잘할 수 있을 거다. 예, 그렇게 말을 하고 결국 또 정후 같은 이제 또 어, 후배지만 좋아하는 동생이고, 네, 일단 야구로서 제가 엄청 좀 리스펙하는 친구고, 네, 빨리 또 메이저리그에 와서 좀 더 좋은 좀 기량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음. 어. 어. 그래도 이정후 선수한테 그래도 이것만큼은 좀 선배로서 해주고 싶은 한마디. 아, 이거는 정확하게 한국 리그랑 다르기 때문에 이 점 보완해야 될 것 같다.
어, 사실 뭐 보완, 어, 보완보다는 약간 좀 적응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사실 일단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또 정후는 워낙 또 애가 붙임성도 좋고 약간 좀 그렇기 때문에 또 적응을 또 잘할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국 팬들이 가장 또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정후 선수가 과연 그러면은 샌디에고에 와서 김하성 선수랑 뛰는 그림을 보고도 싶고, 아니면은 지금 이 엘에이 다저스 여기를 와서 같은 지구의 라이벌로서 뛰는 것도 보고 싶은데 어떤 거를 본인은 선배로서 원하는지.
예. 어, 예, 예, 예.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저희 팀에 오라고 해요.
아, 개인적으로.
정후한테.
어.
어찌됐든 제가 첫 해에 이런 적응하고 약간 이런 힘, 마, 좀 많은 힘듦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 정후가 그래도 저랑 같이 선수 생활도 했고 한국에서 또 이렇게 저랑 같은 팀에 있으면은 제가 겪었던 것들은 정후는 안 겪어도 되잖아요.
음. 어.
그리고 제가 이미 또 파드레스 팀에 그래도 좀 한국인으로서 약간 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정후가 와도 엄청 편할 거고, 그리고 어찌됐든 네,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
음. 자리를 잡아, 아, 자리 잡았고. 음. 음. 어.
적응하는 걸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야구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오피셜리 김하성 선수는 이정후 선수가 샌디에고 파드레스에 오는 거를 강력히 추천한다.
네. 네, 뭐 저희 팀도 엄청 좀 관심이 많은데 뭐 저는 말해요.
어.
돈 많이 주고 데려오라. <laughs> 네.
<laughs> 아, 메이저리그가 생소한 팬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샌디에고 파드레스에서 한국 팬들에게 소개를 시켜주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누굴 꼽을 건지.
네. 어, 사실 저희 팀이랑 이제 다저스랑 하는데 일단 메이저리그에서 그래도 좀 이름 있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음, 음,
근데 일단 뭐 저희 팀에도 뭐 방금 마차도나 보가츠, 뭐 타티스, 예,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그래도 많은 팬분들이 그래도 좀 찾아오지 않을까.
음, 음, 음,
또, 또 상대팀에는 또 무키 베츠도 있고 프리먼도 있고, 예, 좋은 선수들도 저기도 많기 때문에 예,
어, 어, 어. 그러면 지금 아까는 이제 그 마차도 선수랑 같이 인터뷰할 때 형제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마차도 선수 없으니까 정확하게 진짜 형제인지 아니면은 어, <laughs> 어느 정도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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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니, 아니 진짜 네, 매니 같은 경우는 어, 진짜 진짜 좋은 선수예요.
어, 음,
뭐 진짜 같은 팀으로서 예, 배울 게 너무 많고 너무 좋은, 사실 좋은 형이죠.
음, 음. 좋은 형.
예, 형이에요.
아.
예, 형제.
아, 그럼 또 하나 궁금한 건 한국에서 이제 경기가 열린다고 했을 때 선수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무- 어, 뭔가 한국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점이 어떤 점인지 좀 물어보고 싶은데.
예. 한국 야구 팬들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아, 한국 야구 팬들.
근데 뭐 저는 진짜 엄청 열정적이고 야구를 사랑하는 분들이 많다라고 항상 말을 해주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뭐 가면 어디 데려갈 거냐, 예, 뭐 우리 뭐 먹게 할 거냐, 예.
음. 아, 어, 맛집이 어딘지 아니면은, 어,
그리고 어찌됐든 저 한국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애들이 하고 싶은 거를 자꾸 말해요.
어,
우리 어디 가야 되고 뭐 해야 된다.
어, 어, 아,
근데 저는 이제 우리가 뭘 할 때마다 기사가 뜰 거다 분명히.
어,
예, 막 그 보면은 막 축구 선수들 막 클럽 다니, 클럽 가고 하잖아요.
어, 클럽 많이 다녀.
예, 그러니까 이, 저희 팀 선수들도 약간 또 끼가 많아요.
어,
뭐 예를 들면 뭐 타티스 선수만 봐도 춤도 엄청 잘 추고, 저희는 항상 뮤직을 끼고 있어요.
어, 어, 어,
음악을 애들이. 그렇기 때문에 막 한국 클럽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음.
네, 아, 알겠다고. 그러면은 이제 한국 만약 가면은 예, 클럽은 소개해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그 젊은 친구들은 클럽을 소개시켜주고 나이든 이렇게 나이가 좀 있는 베테랑들은 이제 국빈관이나 뭐 <laughs> 이게 좀 그룹을 나눠서 좀 소개를 시켜줘야 될 것 같아.
아니 그래, 아니 근데 다 어리죠, 저희 팀 선수들이.
아, 아. 그럼 코치들은 국빈관으로 보내고 <laughs> 저기는 이제 어, 코칭 스태프는 어.
예. 예. <laughs> 코칭 스태프를 그쪽으로. 왜냐면 있잖아요, 저기 있잖아요.
아, man, man.
예, 한국, 한국 문화에 대해서 아니까.
아, 그래서 야, ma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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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man.
예.
서울 시리즈에 가, 어, 임하는 각오 한마디, 어, 우리 하- 야구 팬들에게.
어, 메이저리그 경기를 한국에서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기대가 되고, 그리고 뭐 지금도 항상 최선을 다하지만 또 한국 가서도 어, 좀 좋은 모습, 예, 멋진 플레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아니, 근데 되게 부러운 거는 내가 뛰었던, 그리고 박찬호, 우리 선배, 찬호 형이 뛰었고, 나도 뛰었고, 많은 선배들이 뛰었지만은, 이런 날이 올지는 솔직히 몰랐어. 어, 그래서 너무 하성이가 부럽고, 그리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이거는 뭐 축복받은 이천이십사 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하성이가 너무 잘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이제 시즌이 거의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무리 잘해서, 어, 커리어 하이를 딱 하고, 그리고 이정후 선수 돈 많이 주시고요.
예. 예.
샌디에고 파드레스. 어, 그리고 김하성 선수도 계약, 네, 돈 많이 주세요.
<laughs>
<laughs> 아, 그럼 마지막 인사 한마디.
네, 일단 내년에 네, 코리안 시리즈를 할 때, 네, 좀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어, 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하- 고생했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유.
Counter punch twice from Betts. And it's top of the wall. Since May fifth, May sixteenth, Dodgers have two. See the outfield is there coming in. Freddie never, never a second on. Never had a grand slam. In the air, left field. For Ha-Seong Kim, his first grand slam of the season. Is in the cleanup spot in today's game. In the air, deep left, opposite field home run for Manny Machado. He swings. High drive, two-run home run for And location, won that one down and away.
Shohei Ohtani.